반갑습니다. 비스니티 목수의 길입니다. 오늘은 11시쯤에 table saw가 온다고 합니다. 제가 SawStop을 주문했어요. 프로페셔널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여기 특성이 계단을 두 번을 올라야 되고 지게차로 뭐 바로 이렇게 꽂아줄 수 있는 장소가 안 됩니다. 2층이거든요. 계단도 좁고, 물론 옮길 수는 있는데 이제 도비비가 한 70만원 정도 발생한다고 하니 그냥 이제 욕심을 버리고 이제 사람이 옮길 수 있는 수준의 contract 모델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11시인데 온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습니다. 안에서 지금 세팅 중이신데 밑에서 이제 4명이서 설치해 주시는 선생님들 두 분하고 제 친구 한 명하고 저랑 해서 4명이서 그 좁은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저런 상태인데 한 이쯤에서 지게차를 떠도 되는 게 보시다시피 지금 길이 막혀 있어서 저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사람이 끌고 올라와 가지고 지금 저기까지 세팅을 기어간 거죠. SawStop 무게가 한 127kg, 아우 땀나. 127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세팅 중이신데 아무튼 세팅 끝나고 나면 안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지금 이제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거죠. 이제 정확한 세팅은 제가 해야 되니까. 보시면 이제 SawStop, 네, SawStop. 이거는 이제 프로페셔널 모델보다는 낮은 이제 contract 모델이고 마력이 1.75 마력입니다. 뭐 대충 환산하면 1300W 정도 되는데 모르겠어요. 아직 제가 잘라보진 않아서 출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뭐 여러 이제 뭐 이런 데다가 이제 풀고 쪼고 해가지고 이제 날 간격을 보고 할 수가 있어요. 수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 그리고 보면 지금 여기 불이 들어와 있고 제가 톱날에 손을 갖다 댔어요. 보이시죠? 톱날에 손을 갖다 댔어요. 그러면 이렇게 작동이 안 된다는 메시지가 뜨는 거죠. 불빛이. 옆쪽에 보면 이제 뭐 여러 오작동 패턴들이 나옵니다. 요걸 보고 상황을 확인을 하는 거죠. 생각보다 흔들릴 줄 알았거든요. 안 흔들려. 그냥 뭐 이 정도면 평타 치는 거 아닌가? 기존에 쓰던 이 콜라보 table saw에 비하면 훨씬 평활한 정반과 그 다음에 넓게 재단할 수 있는 일단 표시상으로는 1320까지는 재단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자를 일이 있겠어? 일단 한번 돌려볼까요? 다시 작동. 여기 보면 이렇게 벨트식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뭐 구조는 잘 모르겠는데 공방이 좁은 분들이 contract를 하시기엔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왜냐면 모터가 이렇게 노출형이야. 무슨 의미가 있겠냐면은 노출이 되어서 다소 공간 활용이 좀 불편하다는 단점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쯤에 이제 보조 테이블을 바퀴를 달아서 설치를 할 겁니다.
그다음에 집진기를 물려가지고 집진을 할 거고요. 여기 집진기는 어디 다냐? 아, 여기 있군요. 또 설치하기 힘들겠다. 여기 집진기를 달아서 이제 연동 콘센트라고 여기 전원을 켜면 이 친구가 이제 여기 요 초록색 부분이 서브고 이쪽이 메인 전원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로 여기 꼽은 기계에 전원이 켜지면 여기서 보조적으로 또 출력이 가는 거고, 여기에 2800W까지 호환이 되니까 쏘스탑 컨트랙트와 집진기 750W니까 1300에 750이면 뭐 2000 조금 넘는 수준. 그래서 사용이 가능하다. 해보고 좀 무리가 생기면은 그냥 따로 써야 되고. 23만원짜리 table saw, 이거 콜라보 table saw고 출력은 2000W고요. RPM이 4800 RPM. 꽤 빠르고 마력상으로도 한 1000마력에 버금가는 그 정도의 스펙인데, 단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뭐 이게 23만원짜리 table saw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근데 밀면서 부재가 굉장히 떨립니다. 다라락 다라락. 왜냐면 그만큼 치고 나가는 속도가 느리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쏘스탑 1.75 마력이라고 돼 있고, 실질적으로 와트로 계산해 보면 1300에서 1500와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썰었던 콜라보 table saw에 비해서 한 500에서 800마력 정도 모자라, 아니, 500에서 800와트 정도 모자라다는 얘기. 단면은 역시 깔끔하게 나왔고, 개인적으로 차이라고 하면 미는 힘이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뭐랄까 두부처럼 나가는 느낌, 그냥 가볍게 나갔어요. 근데 콜라보 같은 경우는 뭔가 좀 힘을 좀 줘야 나가는 느낌? 톱날도 둘 다 똑같이 40날이고, 모르겠어요. 뭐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일반적인 portable table saw들보다는 훨씬 힘도 좋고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아무튼 예, 이제부터 저는 얘를 가지고 좀 가지고 놀 겁니다. 뭐 세팅도 해보고 정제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도 해보고 뭐 간극 조정도 해보고 해서, 일단 톱날부터 갈겠죠. 뭐 그런 거 해보면서 오늘 하루를 또 보내볼까 하네요. 일단 안녕!